목단 농장입니다. 보세요. 오늘 8월달인데 이렇게 연꽃처럼 목련이 피어 있습니다. 보세요. 사계절 피는 목련, 이렇게 목련꽃이 피어 있습니다. 아, 얘들은 지금 이제 피려고 이렇게 맺어 있고요. 굉장히 덥고 습하고 날씨가 비가 왔다가 이렇게 연꽃처럼 빨갛게 자몽처럼 이렇게 지금 꽃 피려고 지금 맺어 있어요. 오늘이 8월 8일이에요. 8월 8일 보이시나요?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참 전부터 지금 이렇게 피고 이렇게 피고 위에 거는 지고 또 피고 피려고 이렇게 맺어 있고, 이 꽃은 꼭 이렇게 그 연꽃처럼 하나를 따볼까? 하나를 따볼까요? 연꽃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꼭 연꽃처럼 생겼죠? 향기는 또 왜 이렇게 좋은지요. 꼭 연꽃 모양으로 이렇게 꽃이 피는 목련꽃, 지금 8월 8일 한여름인데 꽃이 피고 지고를 계속하는 이 연꽃 오늘 촬영을 해봅니다. 자, 부자목단 농장에는 지금 그 목수국이 많이 피고 있는데 저 산 위에 하얗게 피어 있는 목수국이 많이 펴갖고 있는데, 또한 이렇게 목련도 피고 있어요. 를 촬영을 합니다. 오늘이 8월 8일인데 예쁜 목련꽃 보세요. 이렇게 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활짝 피어 있는 상태. 이렇게 이렇게 연꽃처럼 활짝 피어 있는 상태. 부자목단 농장에 연꽃처럼 목련이, 자몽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부자목단 농장이에요. 오늘 8월 8일 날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